물론 미사일, 우리, 우리 미사일 방어망이 있다. 어, 쏠 테면 쏴봐라. 이렇게 큰 소리 치지만, 아니, 그 쐈어. 쐈는데, 어, 어, 뭐야, 손이 미끄러졌네? 미사일 방어이 안 통하네? 어떻게 보니까 엘에이가 몰살이에요. 그냥 엘에이 수천만 명이 그냥 몰살이에요. 어? 천만 명 단위로 이 사람이 뒤져나간다고, 미국인들이. 엘에이가 그렇게 땅 사가지고 잿더미 되면은 거기에, 어, 방사능 피해자, 어? 이거 복구가 될 것 같습니까? 나라 꼬라지가 어떻게 될 건데, 아무리 미국이, 미국 할아버지라도 미국 꼬라지가 어떻게 될 거냐고. 어? 근데 문제는 뭐야? 지금 미국이 가기 직전에 발표했어요. 워싱턴까지 간다고 지금 미사일이. 뉴욕, 엘에이, 보스턴. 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미국조차 위협하는데 남은 한반도 코앞인데, 남한은 코앞인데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이 회담을 위해서 큰맘 먹고 중국 바보, 러시아 바보, 우크라이나 전쟁 바보, 어, 대만 친구 바보, 이렇게 다, 다 해준 거야. 그러니까 이 두 나라가 열받아가지고 <laughs> 세계에서 심지어 러시아는 세계에서 핵무기를 제일 많이 보고 있는 나라가 어 가만 안 놔두겠다고. 이제 이걸 왜 이따위로 하면은 교전 당사국이고 있다고, 뭐 우크라이나가 우크라이나가 무기 지원도 할 수 있다고 하는 순간 교전 당사국이야. 어? 막 협박을 한 거야. 그런 걸 다 감수하고 지금 어? 우크라이나 폭탄도 지원한다 해서 가서 회담했는데 결론 뭐냐? 미국이 쌩 날로 먹은 거예요, 그냥. 우리나라는 인대로 뭐 지금 앞으로 개발하는 모든 첨단 과학이니 뭐니 심지어는 핵개발도 이제 원천 봉쇄, 절대 핵개발 못하고, 회담 내용으로 따지면, 어? 심지어는 북한에 대한 제재 능력도 외교적으로 하라는 식으로. <laughs> 어? 근데 미국은 뭐 아무것도 없어. 미국은 이 손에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뭐 그럴싸한 미사여구는 졸라 많이 했는데 결론은 뭐냐? 잘해줄게. 예? 앞으로 더 열심히 잘할게. 뭐든지 다 그냥 모든 내용이 앞으로 더 열심히 잘할게. 예? 해볼게. 예? 되도 안 되는, 진짜 되도 안 되는 걸 가지고 어? 날로 먹겠다. 완전히 날로 먹는 거다. 날로 먹는 거다. 기 황당한 거야. 지금 지금 뭐 응? 심지어는 그 우리나라에서 뭐라고 답변, 이제 이제 사실상 핵, 핵 공유다. <laughs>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발표하니까 미국 미국 언론이 미쳤냐? <laughs> 그렇지. 애초부터 가, 가기 전부터 이, 이 핵심은 이제 북한 핵에 대항해서 실질적인 안보 보장을 위한, 그러니까 지금까지 핵우산 해준다고 했죠. 믿을 수가 없다 이거야. 애초에 미국을 믿을 수 없어서 없다. 아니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맞아요. 아니 어떻게 핵우산을 한다는 게 왜 현실적으로 말이 안 되냐? 말이 안 되지. 아니 북한이 북경하고 몇 킬로 떨어져 있습니까? 거기다 핵무기 떨어뜨리면은, 아니 북한이 핵공격을 하면은 핵으로 반격인데 거기다 핵 떨어뜨려가지고 방사능 낙진 북경으로 날아가면 어떻게 그거?
심지어 이번에 워싱턴 회담인가 이 쓰레기 같은 걸레 조각 만들었다 이거 발표하면서 더 충격적인 게 뭐냐면 먼저 중공하고 같이 사전조율을 했다는 거예요. 중공이랑. 아니 우리나라 사전조율 할 거면 세 명이, 세 명이 같이 사, 사, 삼자 합의라든지 발표도 하기 전에 중국이랑 같이 입을 맞췄던 이게, 이게 말이 되냐. 중국이 양해를 구했던 게 말이 되냐고. 응? 애초에 북한은 핵공격이 안 돼요. 핵보복이 안 된다고 미국이. 왜? 아니 러시아 영토랑 붙어있고 중국 영토랑 붙어있는 나라인데, 아니 그걸 러시아에 대해 쏘는 그 핵공격이 러시아에 대한 핵공격인지 중국에 대한 핵공격인지 허락도 없이 마음대로 평양에다 원자폭탄 날리고 어? 어? 개성에다 원자폭탄 날릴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어? 그래? 그럼 우리도 마음대로, 우리도 마음대로 멕시코에다 핵무기 날려보고 캐나다에다 핵무기 날려볼까? 이렇게 하면 어쩔 건데? 응? 허락 없이, 미국 허락 없이, 그래, 쿠바에다가 핵공격하고, 어, 멕시코에다 핵공격하고, 캐나다에다가 핵공격 가능해요? 아무리 캐나다가 중국이랑 러시아에다 선전포고하고 핵개발한다고 치더라도? 그래서 원래 핵 우산을 믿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자, 근데 문제가 뭐냐면, 그러니까 애초에, 애초에 미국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핵공유가 왜 안 되냐? 간단해. 아니, 한국의 핵공유가 가능하면 다른 나라는, 지금 다른 나라, 한두 나라 가지고 위기에 빠져 있습니까? 러시아랑 캐나다는 국경 안 다 했냐고. 대만은 어떻게 할 거냐고. 우크라이나, 폴란드, 핀란드. 폴란드가 아니라 핀란드예요. 핀란드. 물론 폴란드도 같이 포함돼서. 러시아랑 국경 붙어있는 나라는 다 어떻게 할 거냐고. 특히 일본은 어떻게 할 거냐고. 핵 도미노가 일어나서 안 된다는 거예요. 문제가 뭐냐면 안 되면은 양심적인 사람이라면 안 되니까 아유 안 됩니다. 어쩔 수 없네요. 미안합니다. 어? 아 못했겠습니다. 이거, 이거 해야 되는데 다 해준다고 난리 쳐놓고 다 해준다고 다 해줄 테니까 다 내놔라 이렇게 해가지고 어 지금 러시아하고 중국하고 지금 전쟁 위협을, 아 러시아랑 중국이랑 전쟁 위협을 무릅쓰고 다 어, 대만 문제 우크라이나 문제 다 해준다고 해놓고서 갔는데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심지어는 기, 뭐라도 할 수 있는 거 여지까지 다 막아버렸다는 거예요. 핵개발을 어, 무조건 못하게, 예? 스스로 핵개발 선언 자체도 못하게 막 이게 다 그것만 하니까 무슨 첨단 기술 앞으로 환경 기술 무슨 뭐 그런 관련 기술 다 뭐 족쇄를 채워놓고 어? 다 무슨 협의를 해가지고 무조건 하더라. 어? 이게 뭐냐 이게, 이게 결국 뭐냐, 날로 먹는다, 날로 먹는다. 이 새끼들은 날로 먹는다 이거 미국 놈들은. 자, 문제가 뭡니까 여기서 제일 중요한 문제가.
미국이 문제가 아니에요. 미국이라는 나라가 병신짓이라 똥을 먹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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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를 먹던 무슨 상관이야. 이 새끼들이, 이 새끼들은 원래 근본이 쓰레기들인데, 인디언 학살하다 쓰레기인데, 이 나라가 기독교 국가라는 게 뭐냐, 기독교 국가. 기독교 국가가 뭐냐 이거예요. 아까 자, 기독교는 뭐라고 했습니까, 여러분? 기독교는 여러분 기독교는 진리입니다. 진리. 진리가 뭐냐 이거. 아까 전에 뭐라고 했어요 제가? 로마 제국이 그 수백 년 동안 진짜 수백 명을 박해했는데 그 수많은 사람들이 찬송을 부르면서 순교를 했다 이거예요. 수백만 명이 찬송을 부르면서. 이게 진리예요. 죽음을 초월하고 국가를 초월하고, 이게 진리예요. 이게 이게 기독교예요. 근데 기독교 국가예요, 미국이. 근데 왜 이꼬라지나? 이건 이거는 에? 기독교 국가라면서 하는 짓은 어? 북한도 솔직히 이렇게는 안 하거든. 북한도. 일본도 이런 짓은 안 해. 일본도 일본도 이런 짓은 안 한다고. 어? 일본을 해당했지 않습니까? 윤석열이가. 일본도 이런, 일본조차 이런 짓을 하냐고. 이런 식으로 날라먹겠다고 하냐고. 어? 저는 저는 이, 지금 이제 이제 이 지경이 됐는데도 윤석열 욕하는 사람들은 진짜 개, 개돼지 쓰레기만도 못하다. 지금 윤석열이 문제냐고. 어, 딴 사람 쓰면 따, 솔직히 딴 사람이었으면 좀 잘했을 거예요. 어? 지금 뭐가 문제니까 윤석열이 백을 내줬는데 미국은 하나도 안 내준 거야. 빵을 내준 거야. 백 대 빵이라 이거야. 여러분, 일본이 왜 저 꼬라지 듣고 일본이 저렇게 개박살 났는지 아십니까? 일본은 십을 내주면은 일을 얻은 거예요. 쉽게 해서 백을 내주면 십을 얻었다 이거예요. 그러면 난 거예요? 그래서 저렇게 했죠. 그래서 일본은 확실하게 착실히 조금씩 조금씩 망해간 거예요. 프라자비하고 무슨 반도체 입성하고 해가지고. 어? 윤석열이 아니었으면 더 잘했겠지. 어? 백을 뺏겼을 때 한 십은 일본처럼 십 정도는 뺏어왔겠지. 어? 그러면 나라까지 어떻게 됐냐고. 단지 차이는 천천히 망하냐 빨리 망하냐 차이예요. 왜, 왜 되도 안 되는 개소리 뻔입니까? 지금 윤석열이 문제입니까? 윤석열, 윤석열 등쳐먹고 사기친 미국이 문제입니까? 어? 그나마 윤석열이 어? 백을 뺏기고 빵을 빵 하나도 못 건졌으니까 이제 모든 게 드러난 거예요. 아, 이 새끼들은 사기꾼들인가. 이게 중요한 거야. 미국이 기독교 국가입니까? 기독교 국가라면은 국가적으로 진리를 실천하는 게 기독교 국가예요. 진리에 바로 서 있는 게 기독교 국가예요. 미국은 뭐예요? 기, 지금 윤석열한테 하듯이 대한민국 사람한테 하듯이 더러운 지금 사기를 치는 거 아닙니까? 지금 대한민국은 세계 세계에서 핵무기를 가장 많이 갖고 있고 가장 어? 어? 핵무기를 가장 잘 쓸 것 같은, 심심하면 아이, 에이 쏴버려 할 수 있는 이런 세계 나라에 지금 핵공격의 위협을 받고 있다 이거 지금.
그런데 기독교 국가라는 놈들이 하는 짓거리 이거니. 기독교 국가가 아닌 거예요. 처음부터 얘네들은 사기꾼이에요. 사기꾼. 왜? 아까 하나님 말씀 잘 읽어봤지 않습니까? 좋은 것을 받으면 나쁜 것도 받는 게 진리에 입각한 국가의 특징이, 이 특징이에요. 받은 게 있으면 백 퍼센트 되는 거예요. 받은 게 있으면. 왜 미국이 망조가 들었을까? 일본이 왜 저 망하고 있냐 이거야. 병신같이.